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청욱요 박주욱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장작가마에 대해서 그 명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가마불은 열심히 불을 떼고 있는 중이거든요. 이 가마 같은 경우는 총 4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게 앞에 게 이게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봉통이라고 그래요. 봉통 명칭 자체가 봉통은 여기서는 이 나무를 많이 넣어서 나무를 예열하는 거 온도예요. 예열을 하는 칸이 이제 봉통이라고 그래요. 그 다음이 1번 칸, 2번 칸, 3번 칸 하고 제일 마지막이 이제 굴뚝이에요. 이거는 1번 칸이라 하기도 하고 첫째 봉이라고도 이야기해요. 그러니까 첫 봉, 두 번째 봉, 세 번째 봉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총 붕판이 두 장이 들어가요. 붕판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붕판이에요. 이게 붕판인데 이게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서 요 기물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게 지주대라는 거야. 지주대를 이렇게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세 군데 놓아서 기물을 놓고 또 그 위에 또 붕판을 올려요. 요게 이제 지주대, 요게 이제 붕판이라고 그래요. 붕판이라 그러기도 하고 열판 뭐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얘기를 해요. 얘 같은 경우는 붕판이 가로로 두 줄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두 번째 칸 같은 경우는 요 가로로 두 줄, 두 줄 이렇게 총 4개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3번 칸 같은 경우는 두 줄로 들어가 있어요. 그 제일 마지막은 이제 굴뚝에 불이 빠져나가는 곳이에요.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저희들이 쓰는 용어들입니다.